재밌는 건 뭐냐? 원고 없이 매번 설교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자, 여러분, 한 번, 두 번은 가능합니다. It's possible이야. 그러나 계속해서 always 집회 때마다, 설교할 때마다, 장소 옮길 때마다, 여러분 광화문 광장에서 연설하는 거 보세요. 내가 기절초풍을 해요. 15분, 20분 합니다. 원고 없이 합니다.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분이 말씀한 6.25 전후로 관련해서 한국 정부의 이런 그 수립 과정에서 여러분 얘기 들으셨죠? 기가 막혀요. 왜 우리는 우리나라 역사인데 우리는 모릅니까? 그리고 왜 전 목사님만 알아야 됩니까? 이거 심각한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감동하는 이유는 광화문에서 10분, 15분 연설을 하면 세상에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 우리 기독교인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저 사람이 심지어 머리 빡빡 깎은 깎아중도 있지 않습니까? 은혜 안 받는 사람이 없어요. 자, 그래서 조금 얘기가 길어집니다만은 성경을 봤을 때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보고 분석하고 논문을 쓰게 된 것은, 야, 외람되게 제가 처음으로 경험한 성경에 대한 색다른 해석과 주제가 이분의 말씀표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확인하였습니다. 자, 말씀표 한번 보세요. 말씀표를 봤더니 여기에 100여 가지의 주제가 나와 있는데 이 주제들이 다 저에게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창세기 1장에 나타난 천지창조 제7일에 나타난 구속사의 원리, 저 솔직하게 처음 들어봤습니다. 어떻게 빛을 창조하시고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하셨는데 그 일주일 동안 창조하신 그 창조 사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연결해서 이걸 해석할 수 있느냐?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여러분들이 전에 이거 어디 어느 책에서 본 적 있습니까? 어떤 주석가가 해석한 걸 봤습니까? 제가요, 영국에 가서 10년 있었는데 공부하기 전에 제가 설교자가 되는 게 꿈이어가지고 목회자들이면 다 알 수 있는 닥터 마틴 로이드 존스, 그분이 설립한 학교 런던 신학교에 입학한 사람이에요. 도대체 어떻게 로이드 존스가 저렇게 명강의 설교자로 유명한가? 그분의 제자였죠. 존 스토트 박사. 그분이 설립한 런던 Institute, 그리고 그분이 목회했던 All Saints Church, 주일마다 지금 하면 가서 내가 다 목격하고 인터뷰하고 한 사람이에요. 그뿐만이 아니에요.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라도.